벌써부터 그거 찍어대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낚시를 가셔야 되는데 지금 술판을 벌이시면 어떡해요?
낚시 내려야지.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확실히 좀 즐기실 줄 아시네. 내일 대상 어종은 뭔가요?
광어예요.
아, 광어요?
올리광어.
온라인상의 활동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?
시샘이에요?
아, 시샘님. 아, <laughs> 시샘님이시고. 내일 대광어죠? 대상어종 대광어.
뭐 애기 광어도 나와요.
아, 이렇게 한 마리는 잡을 수 있는 거죠?
<laughs> 아마도. <laughs>
아마도. 지각하셨죠?
네, 죄송합니다.
그 젓가락 좀 분배해봐.
네.
형님, 이거 좀 한번 닦으셔야 되겠네.
이거 바닷물이야. 아, 저기 빗물.
그러니까요. 아, 빗물?
응. 아, 바닷물도 뺐어. 한 2년 썼으니까. <laughs>
아, 요즘 밀키트 잘 나와요. 응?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안녕하세요. 잘 주무셨어요?
예, 잘 잤습니다.
잠 좀 잘 주무셨어요?
아, 예.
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던데 괜찮으신가 지금은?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시샘님이신가요?
네.
선명도 시샘호인가요?
선명은 묵향호예요.
아, 묵향. 뭔가 무협지에서 많이 보던 뭐 그런 단어인데. 묵향?
먹향기라는 뜻이에요.
아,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. 보트 낚시 경력은 얼마나 되셨습니까?
보트 운영한 지는 10년 안 됐고 배낚시는 한 25년 됐어요.
아, 오래되셨군요. 오늘의 대상 어종 뭡니까?
광어 잡으러 가죠, 우리?
아, 광어요. 광어. 오늘 한 대광어 10마리 가능한가요?
한 마리면 될 것 같아요.
아, 한 마리면 되실 것 같죠? 네. 아, 지금 출항하시는 곳 어딘가요?
예, 제부마리나 앞입니다.
아, 제부마리나.
와, 새벽 5시인데 아무도 없습니다. 훌륭하네요. 지금 못 들어오는 시간인가요? 물이 잠겼나?
4시 40분에 잠겨서 9시에 열릴 거예요.
아, 그럼 지금 <laughs> 못 들어오네요?
못 들어옵니다.
이제 슬슬?
그래서 미리 와서 일고 하겠죠?
아, 그래서 미리 들어오신 거구나. 어쩐지 안 들어오시더라. 진짜 한 마리 잡으시려고 그런 거 아니시죠?
한 마리면 되지 않나요? 먹는데?
아, 한 마리. 몇 자로 한 마리야?
셋이 먹으려면 8자는 돼야 되겠죠?
셋이 먹으려면 8자. 오, 여기다 옆에다 이렇게 대놨네요. 오, 갈수록 발전하고 있네. 근데 이렇게 배들 될 수 있게 잘 해놨네 여기.
새로 생겼더라고.
네. 바다에서 엔진이 쓰고 그럴 일은 없겠죠?
그건 이노시스가 책임질 거야. <laughs> 우리 손팀장은 술 다 깼어 이제? 못 갔어?
그냥 상태로 봐도 죽을 것 같아요 지금.
몇 주예요, 낚시줄? 낚시줄?
1호 같은데?
아니요, 0.5? 1.5?
1.5?
저희가 몇 시에 출항했죠?
우리? 5시.
지금 몇 시예요?
7시 30분.
지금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요.
고기가 없는 걸 어떻게 잡아?
그쵸. 사실 뭐 바다에 낚시하러 오나요? 그냥 바다 구경하러 오는 거죠. 그냥 경치 보는 거죠.
경찰 봐.
스트레스 풀러 와요.
그쵸? 낚시하러 오는 게 뭐 바다 보러 오는 거지 고기 잡으러 오는 거 아니잖아요, 저희. 요즘 광어 키로에 얼마예요? 35,000원 받나 키로에?
요즘에 비싸졌다고 해요. 요즘에 해산도 2만원, 3만원이에요?
좀 이따 이제 물 돌아가면 잡히겠죠. 또 흐르면. 네, 잡힐 거예요. 안 잡힐 리가 없어요. 뭐 저희가 설마 영상 마지막에 뭐 수산시장 가 있겠어요? 그럴 리는 없을 거예요.
유도성 멘트인데.
네, 아니에요. 저희가 뭐 설마 영상 끝에 무슨 수산시장을 가 있고 뭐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전 봐요. 네. 아니 뭐 오전에 팔자광어 한 마리 잡고 시작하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 아, 아직 오전이군요. 아직 8시간 안 됐죠? 4시간 정도 남았네요.
7시 40분이다.
아, 잡으실 수 있죠? 저 수산시장 가기 싫어요. 형님만 믿겠습니다. 왜 대답이 없으세요?
고기 올려 그러잖아.
올라 그래요? 올라 그래요? 저기 정면에 보이는 섬이 입파도입니다, 여러분.
왼쪽에 노란 게 학생.
와, 노랑이 약산서. 줌을 좀 당겨야 되나? 이렇게.
낚시해야지 뭐해.
근데 광어는 무슨 맛이에요?
광어는 광어 맛이지.
뭐 맛볼 수 있는 거예요?
예, 맛볼 수 있어요.
먹고 싶어? 먹고 싶으면 낚시를 해.
지금 물이 몇이죠? 가는 게?
0.1노트,
0.1이요? 네, 없습니다. 지금 일단 거도.
0.2노트.
네.
더 가야 돼, 물이 좀.
네.
안 잡히는 거 알면서 왜 자꾸 이게 담그고 계세요?
습관이야?
아, 습관. 좀 쉬다가 커피 한잔 하시고 하세요. 물도 안 가는데 뭐 이럴 때 좀 쉬다가. 옆에 계신 우리 잘생기신 분은 닉네임이, 활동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요?
네, 인천 손팀장이요?
손 팀장님.
네.
아, 네. 아주 뭐 인물이 아주 좋으시네요. 거의 뭐 저랑 멤버를 이루셔도 될 만큼의 인물을 가지고 계신데
아, 그런 것 같아요.
왜 웃으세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자네는 왜 웃나?
아, 저도 제가 말하고 웃겨갖고 웃어요. 초장 가져오셨어요?
응.
왜요?
회 먹으려고.
<laughs> 아, 드시려고요? 햇반 있으세요?
응.
왠지 느낌이 오지 않아요? 벌써부터가? 왠지 햇반에다 초장 비벼 먹을 것 같은 그런 <laughs> 느낌이 막 들고 그러지 않으세요?
오늘 고기 안 잡히면 그 말대로. <laughs>
왠지 햇반에다 초장 비벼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고요.
오후에 바람 터지니까 열심히 낚시해.
아, 오후에 바람 터진다고요? 몇 시에요?
12시쯤.
12시쯤이요? 세게 터져요?
똥바람 터질 거야.
계속 터져요? 잠깐 터졌다가 멈추는 게 아니고?
아, 예, 계속 터져, 계속 터져.
이러면 안 되는데. 이게 요즘은 시대가 좋아하고 집에서 이렇게 배달의 민족을 킨 다음에 버튼 한번 누르면 집으로 이렇게 광어가 배달이 오잖아요.
너는 바다에 회 먹으러 오냐?
그럼 뭐하러 오세요?
바다에 바다 보러 오는 거 아니었어?
아, 그렇죠. 제가 잠시 깜빡했어요. 저희는 지금 바다를 보러 와 있습니다. 네. 저기 뭐 배도 지나가고요. 자, 이렇게 줌을 당겨하고 딱 보여드려야지.
오늘은 4개가 다 추가해. 입질이 탕탕이니까 광어 같아요.
조금 더 빨리 올려도 될 것 같은데.
아, 지금, 아니, 이게 지금 열렸어요.
힘 좀 쓰는데 올라오면서?
그러니까 4 정도 되는 것 같은데?
먹을 건 되겠다.
사이즈 있을 것 같은데? 대보니까?
오!
천천히 올려, 천천히.
사이즈 있을 것 같은데?
응. 올라올 때는 좀 그랬는데.
대광어네.
천천히 올려, 천천히. 채지 말고 살살.
네, 얘가 채네. <laughs> 보여요? 어.
오우.
대광어 큰 거 올라. 이야.
한 5? 아이, 6, 7 넘어, 이 사람아.
이게요?
응.
야.
아, 7. 잠깐만, 이거 뭐, 없죠? 저, 이거.
집게 안 눌렀어.
오.
훌륭해.
훌륭합니다.
우리 먹을 거 나왔어. 네.
먹을 거 나왔어요.
가만있어. 아직 여기 구멍부터 막아.
이 대광어 올라오기 전에도 숏 바이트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 한 6번째, 7번째
저쪽 것도 잡아당겨.
예, 저번에 이거,
받다가 대광어가
집어넣어.
여기 딴 거 나가지고.
이렇게 탁 물고 올라왔습니다.
야, 그러면 뒤집어, 니가.
예.
자, 그럼 계속해서 대광어 계속 한번 잡아볼게요.
아, 형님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아, 씨.
아유, 우리 손 팀장님이 아주 그냥 하시네. 개시하시네.
포인트 잘 잡았어.
지금 몇 번 실패하셨죠? 지금 후킹 미스 몇 번 나셨어요?
퀵미스가 아니라 삼키질 않은 거지. 꼬리만 빤 거야.
확실해요?
아니, 꼬리 빨린 거 봤잖아.
어저께 술 드셔갖고 지금 뭐 손 떨리다가 지금 놓치시고 그런 거 아니에요?
광어가 어지간하면 삼키지. 광어 아니고 장대였어.
장대예요? 지금 3번인가 4번 미스 나셨는데
숏 바이트 났는데 광어는 그렇게 입질이 얕지 않아.
눈 똑바로 보고 얘기하세요. 이게 그 맞죠?
장대였어.
장대야? 장대. 입에다 손가락 끼셔야죠. 아, 이 바늘이 좋네. 웜 색깔이랑 바늘이랑 이 뽕돌이 조화가 딱 맞네. 이 둘을 섞었어야 돼, 두 분 거를.
이걸 내가 들고 있으라는 얘기야, 너 지금?
네. 자, 광어 또 올라왔습니다. 네.
손 남았어? 천천히. 아유, 쉽게 올라온다?
아, 오늘 그래도 쉽게 올라와도 어디에. 위에서 또 갑자기 또 치고 나갈지도 몰라요, 형님.
나가.
그래 나쁘지 않은데요?
아니,
어? 제가
꽁으로 빨리 만들어야죠.
뭐 하는 거야?
보트 낚시 한 10년 되셨다면서요? 유선배까지 하면 한 25, 뭐 25년 되셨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그거 어떡하라고?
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? 턱 떨어나고 지금 못 올린다는 게 이게 지금 있을 수나 있는 일이에요? 이게 지금 형님 이게 지금
마리나에다 따져야 되는 거 아니야?
뭐, 야, 이게
아니, 유성 슬로퍼가 배를 못 올린다는 게 말이 돼?
저 고기 이게 뭐야 보면서 한 2시간 이러고 있어야 돼요?
한참 자.
아, 더 풀어주세요. 됐어요.
일단은 걸긴 걸었는데 신발.
야, 보트만 풀어야 되는데.
당겨주세요.
엔진 꺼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
더 가까워요. 됐어요. 이거 하나만 걸면 돼. 밑에 또 걸어요?
오라.
요거.
가운데로 빼서, 가운데로.
가운데로 빼서. 예, 뺐어요. 예, 걸었어요. 엔진 끄셔도 돼요.
들어가면 돼.
일부러 했죠. 일부러 그러신 것 같은데.
바닥 안 닦았, 바닥 닦았나?